여러분, 몸 안의 작은 공장, 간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간은 우리가 매일 마시는 음식과 음료, 몸속 독소를 처리하는 우리 몸의 해독 공장입니다. 그만큼 간 건강은 우리 삶과 직결되어 있죠. 간은 단순히 피로를 느끼는 장기가 아닙니다. 에너지를 만드는 대사작용, 비타민과 철분 같은 영양소 저장, 담즙을 만들어 소화를 돕고 혈액, 응고 인자를 만들어 출혈을 막는 역할까지 합니다. 즉, 간이 건강하지 않으면 몸 전체가 영향을 받게 됩니다. 간의 위험 신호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 간의 건강이 회복됩니다. 첫째, 피로와 무기력. 이유 없이 하루 종일 피곤하고 쉽게 지친다면 간 기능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둘째, 황달. 눈 흰자와 피부가 노랗게 변한다면 빌리루빈이 쌓여 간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셋째, 복부 팽만감과 통증. 오른쪽 윗배가 묵직하거나 불편하다면 간 질환 가능성을 체크하세요. 넷째, 소변과 대변색 변화. 소변이 짙은 갈색, 대변이 연하거나 회색빛이면 담즙 배설에 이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간은 손상되더라도 어느 정도 재생할 수 있지만 방치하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절주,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은 간 건강의 기본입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 오늘부터 놓치지 마세요.